나사나 민호인데 지도 김지혜 선생님이 하시고 저기 어디야 진부에서 공부하시는 그 한 팀이에요. 이렇게 정복자 선생님이 또 저기 큰 상을 받으셨고 진부팀이에요. 진부 쭉 다 여기까지. 우연스님 또 김규임 김구희 호프장마도도 와, 잘 그려네. 여기 보세요. 이거 붓질한 거 보세요. 와, 음. 조미영, 조미영 작가 작가도. 아, 이거 이렇게 보는 거는 쉬워도 정말 이거 한다고 생각하는 거는 너무 <laughs> 쉽지 않아요. 아주 잘 그렸어요. 네. 삼 층 정복자 선생님. 와, 삼 층 여기 진부팀 김영식 교수님이신데요. 교수님으로 오래도록 계시다가 퇴직하시고, 근데 요 선생님은 그림이 뭐라 그럴까, 이게 말로 표현이 안 되는 그림일 것 같아. 마음으로 머리로 그냥 받아들여야지 될 것 같아요. 도가, 그치? 그죠? 어? 그림에 도가 있어, 도가. 아, 이게 네모 안에 누구나 뭐 누구나 뭐지? 누구나 미술가가 될 수 있다. 아, 예, 이분 나중에 한번 촬영하세요. 아마 말씀도 잘하실 것 같아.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또 뭐가 있는 거, 이런 거. 김영식 교수님, 네, 부스. 서정애 선생님. 서정애 선생님은 아, 막내 아드님. <laughs> 어. 서정애 선생님은 제가 만난 지가 한 이십여 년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칠십에 이대를 복학을 하신 선생님이신데요. 요거가 청기 선생님한테 이제 하셨고, 그림 보세요. 우리 젊은 사람 못지않게 열정이 많으신 분이에요. 이건 이제 청기 선생님한테 이제 사사 받아갖고 하신 거고, 또 이거는 또 서양화 작가 하신 분한테 또 해갖고 비구상을 이렇게 어마어마해요. 여기 나온 거는 별거 아니어도 엄청 많이 하셨어요. 예, 지금 올해 구순 맞으셨는데 구순이 구순이 아니에요. 한 육순으로 봐야 돼. 육순. 육십 세, 칠십. 어.
아, 또 이제 한참은 또 이거 수묵화 배우셨어요. 누구 어떤 선생님, 유명하신 선생님한테. 그, 아주 자제분들도 엄청나게 훌륭하고 잘, 잘 살아오신 것 같아요. 여기는 쪽 염색, 쪽물이라고 그러지, 쪽빛, 쪽빛 염색인데요. 남계, 쪽드림 생활 옷전, 요, 요, 요런 스카프 건강에 좋대요. 이게 무지무지 좋대요. 땀에 좋고. 그리고 요거 스카프에다가도 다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어저께 카니 김석환 선생님 와서 그리셨고요. 한때는 쪽물이 엄청 나갔어요. 몇 년 전에. 근데 지금 조금 뜸한 것 같은데 옷에다가도 뭐 옷도 염색한 이, 이것도 쪽물이에요. 쪽물에다가 꺼져. 이것도 <laughs> 박쌤이 선물 준 건가 봐. 양말, 스카프 뭐 이런 거 다 있어요. 스카프가 주로 많지. 다가 이분은 저기 소리를 하셨어요. 그 저기 소리를 시조창 하시고 경기도 문화재 쪽으로 가셨나? 요즘 스피커 켜져 있는 거 맞아요? 근데 쪽빛에 한참 동안 열을 내셔더니 이렇게 쪽을 염색을 이렇게 하신 거예요. 아, 소리에도 아주 유능한 재원이신데, 음, 능력가예요, 능력가. <laughs> 저것도 멋있네. 이런 거 봐요. 이런 것도 멋있죠? 지갑이네. 스카프. 어저께, 아, 어저께 선생님 이게 살에 담으면 숨을 쉬는 거예요.